앞으로 은송산업재해병원은 산업 현장에서 일을 하시다 건강을 잃으신 분들을 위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병원에서 많은 분들이 건강을 되찾아 웃으면서 집으로 되돌아갈 수 있길 기원하면서 위너스 그리고 저는 입는 사람이 행복한 옷을 열심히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어? 철수 씨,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 혹시 나 보러 온 거예요?
아, 아니요. 저 정식으로 사건 의뢰받고 온 거예요. 여기 대학교에 다니는 아들이 엄마 카드 훔쳐서 사흘째 가출 중이랍니다. 그놈, 아니, 그 아들놈 잡으러 왔어요, 내가.
아,
아, 재영 씨, 어렵게 편입했는데 직접 다녀보니까 대학생활 어때요? 재밌어요?
네, 너무너무요. 아, 다음 주부터 호스피스 병동 참관 실습 나가요.
멋있네요. 아, 재영 씨는 잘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언니! 어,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철수 씨.
아, 예, 예. 재영 씨 정말 이쁘네요. 그래서 저도 더 더 더 멋진 탐정이 되려고 합니다. 어, 사건 클리어. 어, 학생! 엄마 카드 잘 갖고 있지? 에헤, 이거 도망가도 소용없어!